차 넘버가 뭐라고?
이렇게 보니까 오, 배가. 오. 네.
다 했어?
응. 링겔 꽂았어.
어?
링겔. 짠! 그래, 잘 잤다. 밤새가지고. <laughs> 한숨도 못 잤다.
아까 푹 자던데.
나 푹 잤어?
응.
나 잘 잤어. 자기 밥 못 먹어서 어떡해.
괜찮아.
우리 마지막 둘 사진 찍자. 이제 진짜 부산이 태어나.
<laughs> 이제 진짜 코앞이다.
오늘 계속 눈 오네.
머리끈 없으세요?
네.
이럴 수가. 머리끈 가방에 있는데.
업무 관련 전화입니다.
난 아무렇지 않아.
업무 관련 전화입니다.
이름만 모른 채. 아, 자기야, 그 이따가 찍어도 되는지 미리 양해 구해놔.
아, 그래? 정다영 님이요? 네. 아, 동일
안녕. 안녕.
오후 1시 2분에 태어났어요?
1시 2분이요?
환자분 들어가실 거고 저희 뒤에 보시면 가족 대기실 있으시거든요. 이 안에서 기다리시면 돼요.
아니, 슬슬 아파온다.
하, 고생했어. 어머님한테도 사진 보내긴 했어, 아마.
울었어? 아이고. 쟤 누구 닮았어?
모르겠어.
누사나.
아기 확인시켜드릴게요.
네.
아, 너무 보고 싶어. 너무 잘. 많이 울었나 봐. 눈 부어서. 귀여워.
엄마는 눈, 코, 입 하면서 올려드릴게요.
네.
네.
진짜 잘해.
팔을 조금 더 내려주실 수 있나요? 그 애기 기어, 네, 목베개, 팔베개 해주는 것처럼. 좋아요. 엄마가 좀 더 올려. 네, 그렇죠, 그렇죠.
무서워. 뭐야. 무서웠겠네. 오, 본다.
오, 먹어?
오빠.
지금 자세가 잘 안 나와서. 자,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아빠가 다시 데려다 주시면 되시고요. 지금 머리를 못 드시는 시간이어가지고 젖물림 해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데리고 왔어? 자고 있어?
응. 아까 오다가 하품했어.
아, 그랬어.
응. 엄마, 부산이 왔어요.
<laughs> 아, 그래.
돌려줄까?
어, 응. 돌릴 수 있어, 공간 돼?
뺐다가 돌리면 되지.
응, 그래. 아, 애기 밑에다 저렇게 그냥 용품을 놨구나.
하필 산모 이름이 같은 산모가 있어가지고.
더 오래 걸리지, 확인하는데.
아, 그래. 꼭 한 번씩 더 가긴 하더라.
아, 그래, 확인해야지. 아이고, 귀여워. 자기 먼저 영통할래? 어머니, 아버님한테?
자기 혼자 해.
뭐?
기억나?
왜?
아, 살 너무 부드러워.
아, 뭐야. 아, 그 울음 금방 그친다.
음.
아, 귀여워. 배에서 딸꾹질 진짜 많이 했어.
오, 오, 오.
이부산
오.
그거 말고 또 있어요?
깊숙이 넣으래.
없고, 약 드시는 거는 돌고래 빼고 없으시고, 비타민?
돌고래랑 뭐 비타민 네, 종합 비타민.
알러지 있으세요?
엉덩이 받치고.
약이나 음식이나 조영제?
아, 아니 없어요.
없으시고, 가족력 있으세요?
응, 여기 끼인데.
고혈압, 당뇨?
없어요.
없고, 자동도 금식하실 거고요. 전신마취 원하세요?
아이고, 너무 좋아.
척추마취?
척추마취 되면 네.
되면 전신마취로 바뀔 수도 있어요.
자기 그냥 거기 앉아.
제대혈 갖고 오셨어요?
제대요.
안 갖고 오셨고, 난관결찰 안 하실 거죠? 피임 거 없고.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옮겨 같이 옮겨야 되네.
시간 오전 아니면 돼요. 애기 나오는 시간?
다시 내려놔.
오전으로 요청드렸던 것 같아요.
이게 줄이 있어가지고.
다 들어가 있지? 저렇게 작은데 엄마 뱃속에도 있었지?
귀 진짜 커.
귀는 자기랑 나를 닮으면 클 수밖에 없다.
아니, 조그만한 얼굴에 내 손은 이렇게 맞지?
<laughs>
근데 눈, 코, 입 다 이렇게.
에이, 귀여워. 자기도 귀여워. 뭔가 옆모습 자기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응, 자기 왜 불편할까봐. 좁지?
그래도 좀 아픈데 움직이니까 또 괜찮아진다. 예, 8시간 지난 건가?
응.
나 부은 거야, 살찐 거야?
빨대보다 이게 너무 깊어가지고
응.
잡아야 되는데.
고맙습니다.
미지근하게 해놨어.
아, 생명수다.
살 것 같아?
저기야, 나 근데 얼굴 왜 이렇게 빵빵해져, 점점? 우와, 뭐야.
부었어.
수액 맞고 이렇게 부을 수가 있어?
응.
와, 미쳤다. 와. 더 빠졌어? 부산. 어이구, 오물오물대. 엄마 먹으려면 멀었는데? 아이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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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눈 뜬다. 어머. 어머, 눈 떴어?
우와, 이마, 이마 주름 뭐야?
어디 보려고? 에이, 누구 닮았어? 아빤데? 아, 너무 작아. 부산아, 아빠 이제 잘 안는다, 그치? 진짜 가볍지?
너무 가벼워.
<laughs> 무슨 여기 있는데도 이목구비가 아주 뚜렷해요. 에이, 귀여워.
아, 오, 오.
귀여워. 뿌. <laughs> 너무 작다. 아이고, 꼬물꼬물 대고 있어. 너무 작은데?
안아본 소감이 어때?
엄마. 어? 너무 가볍다. 왜 이렇게 작아? 너 부지런히 커야 돼. 아, 진짜 아랫입술 나 닮았다. 나도 입술 나 닮았대.
응.
아, 눈 떠. 쌍꺼풀 있네. 쌍꺼풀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새근새근데. 진짜 작다, 자기야.
음.
나. 응. 응, 여기 볼이 엄지손가락만 하네.
<laughs>
부산아.
<laughs>
속눈썹이 하나도 안 보여.
눈을 떠야 되는데. 아까 눈 뜨더니만 또 눈 안 뜨네.
아빠 눈 같은데? 어구.
어어어. 어이구, 어이구.
어구구구구. 어구구구구. 너무 깨끗해. 뿌뿌. 이유가 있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부산이 보러 가는 게.
엄마가 이렇게 어기적 어기적.
아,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어디 있는 거야?
저기 저기.
어디?
저기 앞에 초록 색깔.
왜 글씨가 안 보이는 거 같냐?
저기 아니 초록 색깔 벽 보여?
진짜? 아, 귀여워. 귀여워. 아프다. 아, 그래도 괜찮지? 아, 애기들 울음소리.
왜 저래?
저런 소리 나면은 당황스럽지. 귀여워. 아이고. 네. 눈 떴어요. 왜 이렇게 서럽게 울어? 여기까지만 하자. 여기 슬리퍼 있어. 아이고. 얼굴이 이렇게 작은데. 귀여워. 자기 머리 까치집 너무 웃기다. 그거 같아, 앵무새. 잘 안 보인다.
아빠 엄청 능숙해졌다.
쌍꺼풀 있다.
눈에 붓기가 빠졌어?
오른쪽.
어? 엄마 목소리야?
쌍꺼풀 근데 살짝 보이고, 살짝 보여. 왼쪽에. 눈 감았을 때 보면.
<laughs> 속상인가 봐요.
어, 맞지? 지금.
선은 있다.
선은 있는데.
근데 지금 되게 찌부야, 지금. 재민아.
본다.
2.2kg 뭐야? 야. 어머머머대. 이채민. 오, 인상 써? 채민아. 채민아.
재민아, 어.
진짜 귀엽다. 그치? 채민아. 귀 잘생겼어. 이쪽은 귀가 근데 좀 말렸다. 저쪽은 딱 붙어있다. 채민아. 이채민. 네. 그래도 울음 바로 그쳤네, 자기야.
응. <laughs> 말 끝나자마자. 알았어, 알았어.
어때? 이렇게 하면 어때?
불편하시대요.
이제 계속 안 해달라고 한다.
근데 이미 그런 것 같아. 이렇게 놓다가
계속 안 해달라고 그래. 이제 너만 힘들어.
맞아. 난 그냥 올리게 냅둘 건데. 울게 냅둘.
지금 계속 안고 있잖아.
아니, 얹어놨어 그냥. 바로 한번 물.
<laughs> 어,
어, 웃는다. 어,
잘 편히 안고 있어. 내가 이렇게 잡아서 해줄게.
채민이가.
재민이.
춘식아, 아 온다.
춘식이는.
채민아.
재민아, 할머니.
엄마 들어가.
채민아.
소 달린 거 있다.
음.
너무
할아버지, 할머니 해봐.
뭘 할아버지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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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좀 올려봐라.
<laughs> 뭐라 하노?
근데
채민아.
그 아빠 코같이 뭐야?
아이고, 딸꾹질.
진짜 편해 보인다. 왜? 너무 작아?
팔이 너무 얇아.
응, 벌써 코 막혔어. 방구 꼈어?
일부러.
입으로 소리네. 응? 누구 닮았어, 눈이?
<laughs>
오잉, 오잉?
인재한테 연락 왔대.
이제
인재는
난 맘만 볼래. 뒤통수가 동그래서 굴러가나 봐. 아이고.
이게 편한가 봐. 한쪽,
아닌데? 이쪽에 있을 때는 이쪽으로 했잖아.
근데 뭐 한쪽으로 도는 게 편한가 봐.
아, 그치. 뒤통수 동그라니까.
확실히 잡아주는 느낌이다. 엉덩이를 감싸서. 재민아.
어.
어?
어? 지금 데리고 왔는데 방금. 응. 오. <laughs> 오.
늠름의 표정.
어디 보노 이거? 어이구.
뭐 보이나? 재민아, 눈이 요거 제법.
마지막 신생아실
불 좀 켤게요.
네.
복귀할 때. 아이고, 어머, 쟤도 눈부셔한다.
아이고.
웃겨. 잘 가.
갈게.
안녕.
발 많이 먹었네.
발가락 통통해졌다.
응.
되는 거 있고요. 애기 확인 한번 할게. 신분증.
네. 엄마도 안 먹고 잠만 자요.
어?
<laughs>
<laughs> 이채미.